예레미야 4장 25절 상반절입니다. ראיתי והנה אין האדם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 카톤이 여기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ראיתי 하나가 있고요. קל perfect 1인칭 공성 단수, 어근은 레시 알레프 헤이 라아 동사입니다. 이게 보다 라는 뜻이고요. 1인칭 공성 단수가 주어이니 내가 라는 게 주어입니다. 근데 perfect는 보통 과거로 번역을 해서요. 이거를 보았다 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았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 자켓 카톤이 있으니까 이거 하나가 강조된 겁니다. 그리고 내가 보았다 후에 어떤 걸 봤는지가 나오는 거고요. ve는 and 접속사이고 ה나는 behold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누군가에게 예언자가 말할 때는 보라 라고 말을 우리가 번역을 하는데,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고 내가 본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에는 보니 무엇 무엇이 있더라 라는 내용으로 번역을 합니다. A는 그 로나 엘이랑 비슷한 그렇게 사용이 되는 말인데요. 이게 뒤에 동사가 오면서 이 동사가 하지 않았다라는 don't, doesn't라는 뜻이라면 A는 there is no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이 없다라는 식으로 번역되는 부정어입니다. 하고 하아담은 하에다가 아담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하는 정관사 the고요. 아담은 그 사람 이름인 아담을 뜻할 때도 있고요. 그냥 사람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humankind나 뭐 human being 이런 말로 번역이 되죠. 그래서 사람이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내가 보니, 아니, 내가 보았다. 보니 거기에 사람이 없었다라는 내용이죠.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ראיתי והנה אין האדם입니다.